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스마트폰 삼각대, 오른쪽은 쿠팡, 요거는 마이크입니다. 일단 개봉해 보겠습니다. 삼각대 낚시 가방 같이 저런데 저렇게 들어있고, 마이크는 보야 마이크입니다. 듀얼 마이크라서 두 명이서 방송하고 녹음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삼각대는 본체랑 그리고 요 블루투스 리모컨, 스마트폰 거치대, 마이크는 뭐 스폰지 뚜껑하고 핀, 그리고 요 케이블 전환하는 거 잭이 있고 선이 엄청 깁니다. 그리고 사용 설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. 못 읽습니다. 뭔가 좀 있어 보이죠? 삼각대. 좀 뭔가 수평 맞추는 것도 있고, 다리는 이게 쭉 3단까지 펼 수 있는데 현재 간단하게 이렇게 좀 있어 보입니다. 자, 마이크, 삼각대. 이제 이거 사용 설명서 영어라서 또 머리 지진나게 생겼습니다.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워야 되니까. 일단 한 6만원 들었습니다. 6만원. 장비는 다 갖춰놨습니다. 이제. 마이크 테스트. 이거 뭐 하다가 또 벌써 하나 깨먹었습니다. 이거 뭐 만지면 깨집니다. 뭘 안 해야 되는데 했다 하면은 뭐 꼭 한두 개씩 깨먹고 이런 실수를 좀 하는 편입니다. 제가 뭘 할 때. 지금 마이크 연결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데 마이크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요래 꼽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말하면 이제 말이 녹음이 잘 되는지 음향 테스트 겸 해보고 있습니다. 헤이! 자, 준비 다 됐습니다. 비록 뭐 하나 깨먹고 뭐 이래 했지만 나름 스마트폰 거치도 잘 되고 목소리 녹음도 잘 들어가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